아, 심심한데 겜놀님한테 전화나 해볼까? 어디 갔지? 전화번호가? 아, 여기 있다. 겜놀씨가 전화를 받았네.
어우, 시작. 어우, 갑자기 깜짝 놀랐네. 깜짝 있어, 갑자기. 와, 저는 게임 막 그냥 혼자 할 생각이었는데 맨처럼 타이핑. 맞았네. 저 하고 갈게요.
예.
하고 갈게요.
아, 맞다. 나 편집해야 돼. 저기요, 겜놀씨.
네.
우리 같이 편집하실래요?
좋아요. 저 가죠. 제가 할게요.
네.
커피 놓으세요. 밥이랑.
아, 밥이요? 아, 네.
네. 시리얼 한 개 말아주세요. 초코에다가.
예.
아래에요, 위에요, 지금?
지금이요?
네.
저는 아래요.
왔다.
아니, 난 오징어 게임이나 보고 있어야 되겠다.
이컨이도 온다 했는데, 왠지.
오징어 게임. 아니, 나 진격의 거인 봐야지. 우와, 이거 완전 이거 우리 엄마 아니야?
TV 없는데요?
진격의 거인. 아니, 나 유튜브, 아니, 저 넷플릭스 보는 거예요.
저기요, 이쪽으로 오세요. 영화 한 장 보게 알겠죠?
아, 네.
이쪽 와요, 옆쪽.
아, 진격의 거인 쪽이 어디길래 그런 말도 있어?
진격의 거인 옆쪽에서 봐야죠. 그래서 영화 보죠. 이컨, 조금만 이컨이도 기다리고 밥도 좀만 먹죠.
아, 그럼 제 집에 오세요. 제가
왔는데요?
아, 왔어요? 잠깐만요.
있잖아.
당신 제 집에 없는데?
뒤, 뒤!
이? 아, 여기 있다.
같이 이쪽에서 같이 영화 한 장면이나 보죠.
겜놀님이네. 예.
아, 이컨이 온다 했는데. 이컨이 뭐 차 타고 온다 했는데 조금만 기다리죠. 아, 이 팝콘 맛있네, 그쵸?
예. 예, 그렇죠. 우리 뭐 보실까요?
아, 바로 진격의 거인 가죠.
진격의 거인. 아, 나 이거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말라고! 안 돼!
왜요?
주인공의 엄마가 죽었어. 흑흑.
에이, 슬프구나. 엄마야. 엄마, 죽었다고 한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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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다음 장면 보시죠. 시작.
흑흑, 너무 슬펐어.
너무 슬펐어.
근데 그나저나 이컨이 언제 와?
팝콘도 다 먹었네.
아, 이컨이 언제 오는 거야? 아, 이컨이 이제야 왔는데?
그래?
이상한 말하네, 얘.
사에 마하? 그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아, 개마였네, 실수로. 아, 영화나 다시 보자, 다른 거.
아, 진짜 여기 모기가 맹맹거려. 우리 오징어 게임 볼까요?
팝콘 맛있다.
아, 잠깐만요. 제가 이컨이한테 우리 한번 오징어 게임 보자고 해볼까요?
네, 한번 이컨이 마이크 틀어봐요. 이컨이 잠깐 마이크 틀었는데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얘가.
왜요?
아, 부끄러우니까 일단 마이크 켜봐요, 얘한테.
저기 한번 마이크 켜보세요.
삑삑. 아무 말도 안 하네요, 그냥.
저기요. 아, 그냥,
마이크 껐대요, 지금.
아, 그, 아, 아,
일단 이컨이한테 한번 말하면 돼요.
어,
이컨이한테 한번 말해봐요. 마이크 켰대요, 지금.
그냥.
아, 이컨아, 오징어 게임 보재.
근데 이컨아 왜 아무 말도 안 해?
볼 거야, 말 거야?
왜 아무 말도 안 해? 너 두려워? 에이, 그냥 오징어 게임 보자고 해야 돼. 내 볼게.
네, 볼게요, 하네. 그리고 지금 마이크 껐대.
근데 마이크 껐는데 들리긴 들리는 거야?
응. 아니, 안 들려, 그냥.
근데 어떻게 말하는 거야?
어떡해. 이컨아, 너는 어떤 걸 좋아하니?
근데 이컨이 어떻게 말하는 거야, 그러면? 설마 인공지능?
아니에요. 인공지능 아니에요.
근데 있잖아요, 이컨이 목소리 안 들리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컨,
아, 이컨이 어떻게 말하냐고요?
목소리 안 들리는데.
지금 댓글로 쓰잖아요.
아, 그니까 어떻게 들은 거야? 그럼 우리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 설마?
응, 마이크는 꺼졌는데 목소리만 들린다, 이 말이야.
아,
그럼 마이크를 샀다, 이 말이야.
그래.
내가 116만 원을 주고 산 그 마이크.
우선 오징어 게임 2 봅시다. 근데 오징어 게임 3 뭔가 재미가 좀. 아니, 어쨌든 봅시다. 오징어 게임 2.
여러분, 어른들이 생겨도
아, 이거야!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흑흑 타노스가 포크 찔려 죽였어.
그가 봄을 죽었어.
흑흑 타노스 팬이었는데.
우리 수영이나 하러 갈게.
아, 마지막 판만 보자.
이컨이는 좀만 더 본다 간다니까. 우리 수영장에서 놀자 있자. 오케이?
오케이.
이컨이는 자는 거 싫다는데, 밤 됐다. 일단 수영장하고 좀 이따 자자.
놀자. 붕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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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덩. 아, 지금 10분이나 지났더니 미끄럼틀 땡기네. 미끄럼틀 들어가자. 아야, 아니, 뭔.
아, 뭐야, 나 타고 오잖아.
아, 뭐야, 저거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안 돼! 꼬아, 꼬이!
1시간 후.
아니. 1시간 후가 안 지났습니다. 저기 근데 지금
아니, 뭔 소리예요. 1시간 지났어요.
1시간 안 지났어요.
아니, 1시간 지났어요, 진짜.
아, 그래요? 제가 저 시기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지하를 만들어 놨었네. 내가 지하를 만들어 놨구나.
그럼 한번 뒤에 가보죠.
잠깐만요. 몰랑 이러면서. 근데 깨깨, 오리 깨깨. 저기요, 저기 잠깐만요. 저기요, 여기서 내려와봐요. 수영장에서.
안녕. 어디로 와요?
그 수영장에서 내려와 보세요.
수영장에서요? 어디요?
아니, 당신 어디 있어요? 나오지 마시고 다시 수영장으로 와보세요.
네, 맞어요.
그 워터 슬라이딩 있죠?
네.
거기서 뛰어내려요, 그냥. 저 여기 있어요. 아, 그래, 거기 말고, 그렇게. 야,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에요!
어디요?
일로 오세요, 일로. 구석진 곳으로 오면은, 여기 살짝 바퀴벌레가 잘 오는 곳인데, 여기 제가 지하를 만들어 놨어요, 살짝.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네.
여기엔 바퀴벌레 잘 나오고, 여기 안에는 바퀴벌레 잘 안 나온대요. 참고로 이거 기억하세요, 알겠죠?
잠깐만.
아,
방전났어요, 쪽, 조명.
바퀴벌레 나왔어?
방전됐어요, 쪽.
어딘데?
안 켜져요, 안 켜져요.
여기 살짝 고장만 되어가지고. 고쳐졌구나. 이렇게 살짝 고장 나가지고.
위로 올라가야 될 것.
아, 뭐야. 다시 켜야 되겠다.
이거 뭐.
뭐야.
다 켜진.
와, 고쳐. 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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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했어. 아니, 뭐야, 이거.
지르르.
뭐야. 점점 꺼졌네, 또. 그냥 조금 나중에 고칩시다.
지르르. 저기 어디지? 오버행.
그거는!
미삐야떼 아파트.
아니, 왜 옆쪽에 야채밥밖에 없어요?
저 overhang은 뭔데 또 이거?
랜덤 게임. 이상해요.
아, 근데 이컨이는 어딨어요?
사람 어디? 이건이요? 영화 보고 있어요, 근데.
아유, 이컨이.
눈 나빠지겠는데?
아, 맞다. 우리 회사 가야 되잖아요.
아, 이컨이 한번 말해보고 가자. 이컨아, 회사 갔다 올게. 이컨아, 회사 갔다 올게.
채팅 봐야 돼.
네, 하고 있네.
아, 근데, 걔 살짝. 근데 왜 계속 부끄러운가?
일단, 회사 가보자.
근데 이컨이 왜 맨날 말을 안 해. 땅땅이는 말하는데. 그치?
특히 말아. 내 옆에 타. 이제 가보자.
출발!
멈춰, 형아, 멈춰.
왜?
잠깐 할 게 있어서.
아, 회사로 빨리 갑시다.
빨리, 편집자, 빨리, 그거, 시청자들은 빨리 가야 되잖아. 빨리 가야 되니까, 잠깐 멈추자. 그러면 좀 이따 봐요.
회사 다 가고 전화할게요. 아니, 전화 안 돼. 촬영할게요.
마지막 광고.
아, 너무 힘들어.
끝이다. 이제 던전대. 오, 날이 밝았네.
끝이다, 가자. 아, 맞다, 맞다!
왜?
하루가 지났는데! 설마, 에이, 설마, 없어졌겠어? 이컨이가. 이컨이한테 한번 불러보자.
이컨아!
이컨아!
답변 한번 보자. 어?
뭐라? 야, 아닌데? 야, 아닌데?
잠깐만. 아, 우리가 무서운데. 일단 가보자. 아, 마이크가 멀리여서 안 들린 거일 수도 있잖아, 그치?
아니, 한번. 아, 그럼 카톡이라도 보내볼게. 오케이?
응.
이컨아, 제발 대답 좀 해봐. 이컨아, 이컨아, 이컨.
답변 없지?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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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빨리.
예.
대각선으로.
아, 나 내비게이션 켜야 돼. 아, 여기야, 여기.
아, 이컨이 어떻게, 이컨이 찾으러 가보자.
이컨이. 먼저 찾으러 가봐. 난 이렇게 조사하고 있을게.
아, 맞다, 이컨이. 이컨이 그, 만화, 어, 맞아.
우리 보러 있지 않을까?
그 보러 있겠지.
아, 잠깐만.
아, 그냥 보고 있겠지, 보고 있겠지.
영화보다
어, 뭐야, 여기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 그 수영하고 있는가?
응?
수영하고 있는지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없어, 이컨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컨이 찾아야 돼, 이컨이 찾아야 돼. 이컨이, 이컨아! 이컨아!
안 가요.
이컨이 죽었어?
뭐야. 방금 꺼졌는데?
야, 우리 여기 한번.
잠깐만 멈춰보자. 무서운 장면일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멈춰봐.
아, 우리 CCTV 한번 봐볼까?
한 번만 멈춰봐. 그러면 시청자들 빨리 오게 한 번만 멈춰봐.
어, 알겠어.
CCTV까지 엄청 멀니까.
지금 시간을 위해서 시청자들이 지루할 수 있으니까 CCTV를 다 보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잠깐만. 그런데 들어왔다고 쳤는데?
아, 아, 진짜 CCTV 봤는데. CCTV 봤는데. 이컨이가. 잠깐만. 아, 맞다. 맞다. 저기요.
네.
겜누라. 이컨이 몽이병 있어?
아, 있긴 있는데, 내가 우리 CCTV 봤을 때 좀, 이커니차가 이렇게 돼 있던데?
보통
이커니차가 이렇게 돼 있던데, 뭐?
잠깐만. 야, 잠깐, 다시 CCTV 보고 오자.
아, 일단 시간 아끼기 위해서 일단 우리 그거 하자, 일단.
영상 끄지, 살짝 멈추자고? CCTV.
시간을 위해서 시청자들
이분은 누구시지?
이분과 힌트를 가지고 있나? 어?
이거 너 아시는 분이야?
아니? 아, 영어분들인데? CCTV실 쪽
아까부터 계속 저 사람에서 띵동띵동 눌러요. CCTV를 한번 봅시다. 한번 당신, 여러분들, 이 사람! 이 사람이야! 바로 이 사람이었어, 범인은.
이 사람인가?
범인이야.
저기요.
저기 우리 남의 집에 왜 들어오셨어요?
응?
응?
아니, 그냥 들어온 건데 왜요? 구경하러 온 건데 구경뿐이에요, 저.
아, 그래요? 그럼 이컨이 봤어요?
아니야? 이컨이가 또 누구예요, 그리고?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 괜찮죠, 뭐. 구경거리가 저.
아, 아니, 어쨌든
이컨이가 어디 들어간 거지?
저 한번 CCTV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끼기 위해 살짝 영상을 멈출게요. 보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시작해.
지금 겜놀님이 CCTV를 보고 있는데요. 아, 진짜 설마. 설마. 어떻게 된 거야.
I A A Q I S 2 A 2 2 I.
아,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쪽을 열어놔요. CCTV요. 빨리 아이콘의 모습을 보여줘.
안 해서.
이 작동을 안 합니다. 카메라가 부서졌습니다.
아우!
야, 겜날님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예요, 또?
카메라가 부셔져 있대요.
아니, 저 반대편까지 있는데?
반대편도 한번 보고 올게요.
반대편 한번 보세요.
AQI 22 A 2 A. 반대쪽에 있는 카메라를 보여달라. 이 잠깐 꺼져 있습니다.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아, 맞다. 배터리 충전 안 했다.
아이씨.
아, 맞다. 양 옆에 내가 100% 내가 충전을 해놨는데 거길 봐봐. 그리고 그거 최근에 산 거에서 안 부셔놨어.
일단 카메라 보자. 일단 잠깐만. 카메라 부셔져 있는데?
어?
어떡하지?
그 사람이 다 보고 부신 거일 수도 몰라.
일단 아, 지하 아닌데요?
잠깐만. 저 사람이 범인이야.
진짜 아니었다고 한다.
잠깐만. 제 말을 들어보세요.
뭔가요?
아니, 우리가 안 물어봤잖아요. 근데 저 범인 아니에요. 이런 거 보면은 이 사람 양심이 찔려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저한테 말한 줄 알았죠.
잠깐만.
아, 일단 배터리 나머지 한번 나머지 한 개 충전하고 내일 다시 와보죠.
저기 CCTV 안 고장났다. 잠깐만요. 잠깐만, 저 충전, 여러분들의 시간 안 끄기 위해 충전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아, 지금 충전을 해야 되는데, 겜누님이 가셨어요. 와, 충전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지금 겜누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지금 오라고 했는데 안 오네요. 아, 진짜.
아, 지각이다, 지각, 지각!
지금 새벽 3시인데?
왔어요. 저 왔어요.
새벽, 아니, 새벽 7시네. 아, 6시네.
저 왔어요.
잘못 말했다. 새벽 6시. 후후, 나는 지금 기다리고 있.
이컨이는 계속 안 보이네요, 계속.
어?
일단 먼저 뭐, 잠깐 쉬고 있어. 밥이라도 먹고 있어.
제가 CCTV를 다 충전해놨어요. 우선, 우리 밥을 먹도록 하시죠.
일단 회의하고 하죠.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밥 좀 먹자.
우리 삼겹살을 먹읍시다.
여기 힘든데요.
그래야지 기운이 날 거 아니에요.
전 다 먹었습니다.
예.
저는 회의실에 잠깐
냠냠냠냠, 엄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이고, 잘 먹었다. 아, CCTV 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저는 지금,
CCTV 방에서 몰래 보고 있겠습니다.
예, 전 지금 너무 잠이 안 와가지고, 지금 잠이 와가지고 지금 살짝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엄냠냠냠냠, 엄냠냠냠냠, 엄냠냠냠냠. 맛있네. 아, 근데 예. 새벽 3시에는 범죄가 많은데. 그래, 내가 생각해보자. 우선 노트 가져와야 되겠다. 그래. 밤에는 범죄가 많다. 그리고 살짝 많다고 했지, 몽유병이. 그러면 바깥으로 나가서. 와! 김누님한테 당장 전화해야 되겠다. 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띠띠. 저기요, 겜누님! 겜누님? 뭐, 겜누님 대답이 없어요? 설마.
잠깐.
아, 여러분, 설마 납치됐어요? 안 돼! 여기가 지금 새벽이란 말이에요. 어딨어?
어, 뭐야, 어디 있는 거야? 다시 겜놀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 여보세요, 겜놀씨! 겜놀씨! 설마 겜놀도 납치당했나? 안 되겠어.
이 소리 이후 웅산 사장으로 연명됩니다. 언제된 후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안 돼! 아, 그런데, 그러면은, 말 때문에 눈치가 올 수 있으니까. 한번, 안녕하세요, 여러분? 설마. 아, 아니야. 허튼 생각했다가는. 카톡으로 하면 괜찮을 거야. 겜놀님. 아니, 맞아. 겜놀인데. 겜놀, 님. 님. 겜놀님, 빨리 대답해주세요. 겜놀님이. 잠깐만. 살려주세요? 어떻게 살려주세요? 어떻게. 그럼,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최대한 복수해버릴게. 복수해버릴게. 아, 말 좀 해보세요. 겜놀님. 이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이 사람 너 누구야? 누구냐고? 누구야? 복수할 거야. 대답해. 대답하라고. 겜놀님은 어디 있는 거야? 으악!
그러면 안 둘 거야. 둘 거야. 그러면 안 둘 거야. 누구야? 진짜 누구야? 동환이를 아, 맞다. 동환이는 내 친구가 아니었고 내 3년 전 내 친구였어. 이름은 상동환이었는데 걔는 이렇게 납치범한테 죽었지. 아유, 무슨 소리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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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살려주세요. 겜나님, 겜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캡토님, 드디어.
살려주세요.
저기요. 그 상동환이라고 기억나세요?
아, 걔 있죠?
아니, 걔가 납치범한테 죽었다고요.
저도 죽을 뻔했어요.
아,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아니, 칼을 찌르려고 했어.
아니, 어떻게 끌려가게 되신 거예요?
칼을 찌르려고 했다니까요.
와, 진짜.
그런데 검은색 옷을 입어서 자세히는 못 봤어요.
근데 그 동환이 기억나세요? 상동환?
아,
걔랑 진짜 찐친이었죠.
네, 잠깐만요.
으흐, 동환이가 기억난다. 상동환.
얘는 죽자. 어차피 지금 이제 아침이니까 한번 CCTV
CCTV 봐야 돼, 이거는.
안 켜져요, 왜?
아, 뭐야. 잠깐만요. 지금 저 영상 멈추겠습니다. 이러다가 허튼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조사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모르면서.
아, 맞다. 그 상동환 그 누나 기억나? 근데 그 누나 벌써 결혼했대.
그래?
아, 맞다. 이런 데가 아니야. CCTV 봐야 돼.
TV? 내가 방금 봤는데 어떻게 된 줄 알아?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봤어, 그쪽에.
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알려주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아, 왜?
저는 이쪽에서 꺼야 할 것 같습니다. 마이크 끄겠습니다. 바이요.
네.
보이 보이 보이. 다음에 더.